리뷰마스터입니다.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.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이벤트, 쿠폰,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. 오 위입니다. LG전자 그램 Pro 십육 인치는 우수한 성능과 가벼운 무게를 자랑하는 노트북으로 십육 인치 대화면과 높은 해상도로 다양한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또한 휴대성과 배터리 효율성도 뛰어나 일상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LG전자 이천이십사 그램 십사는 가볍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인텔 십삼 세대 아이쓰리와 십육 기가바이트 램으로 일상 작업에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합니다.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LG전자 이천이십삼 그램 십오는 가벼운 무게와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노트북입니다. 인텔 십삼 세대 프로세서로 성능도 뛰어나며 이동이 잦은 직장인이나 학생에게 최적입니다. 디자인과 성능을 모두 만족시키는 제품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LG 그램 십오는 초경량으로 일 점 영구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쿠팡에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전시상품입니다. 기대 이상의 품질과 빠른 배송에 매우 만족하며 재구매 의사도 있습니다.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. 일 위입니다. LG전자 이천이십사 그램 십육은 가볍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성능이 뛰어나며 사용이 편리한 노트북입니다. 십육 인치 화면과 코어 아이파이브 프로세서로 작업 효율성을 높여준답니다. 추천해요.